ETF 투자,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지만 초보들이 자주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1. ETF 구조 이해 부족. ETF마다 추종하는 지수, 구성 종목, 운용 방식이 다릅니다. 이름만 보고 투자하면 원래 의도와 전혀 다른 자산을 보유하게 될 수 있습니다. 2. 보수와 수수료 무시. 운용 보수가 비싸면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깎입니다. 비슷한 성격의 ETF라면 수수료를 꼭 비교하세요. 3. 거래량과 유동성 간과. 거래량이 적은 ETF는 원하는 시점에 매도하기 어렵고 스프레드 차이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4. 분배금과 세금 구조 오해. 분배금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세금까지 고려한 실질 수익률을 확인해야 합니다. 5. 레버리지와 인버스 과신. 단기 변동성 대응용인 레버리지 인버스를 장기 보유하면 복리 효과가 왜곡돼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. 6. 환헤지 여부 확인 안함. 해외 ETF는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습니다. 환헤지 여부를 확인하고 투자 목적에 맞게 선택하세요. 7. 테마형 ETF의 몰빵. 유행하는 테마 ETF는 변동성이 크고 수명이 짧을 수 있습니다. 자산 배분 원칙을 지키는 게 안전합니다. 보다 정확하고 자세한 내용은 다양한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좋아요.